아이헨발데로 공격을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픽의 자유. 어, 나 뭐야. 추천 레벨 감소했어. 개짜증나네.
나도.
너도?
음.
이거를 나가기로 결정하면 나만 떨어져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, 난 그 전부터 떨어졌어.
과학이 진실을 밝혀줄 거야.
안녕하십니까? 라인하르트, 불쌍한 소녀를 당신 모험에 끌고 다니는 건 용납할 수 없어요.
추천 레벨은 영향할 필요 없어. 그거보다 그냥 저런 쓰레기 같은 판
추천 레벨 내가 오지게 해도. 근데 나 이거 탈주하는 걸로 추천 레벨 안 떨어지던데?
안 하는 게.
죽여볼까?
그러니까 이게 한 두세 번 탈출하면 떨어질걸?
아.
발상에서의 우위가 진짜 승리야.
안녕하십니까?
깃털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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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 만드는 소리 하고 있네.
5, 4, 3, 2, 1. 공격을 시작합니다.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아싸, 겐지 있다.
널 회복시키고 있어.
조심, 조심. 아, 씨발. 뭐야.
내 의지는 이루어지리라.
나이스.
아, 근데 위도우 조심해야 돼.
야, 2층에 위도 있다.
응, 어. 아, 씨발.
안녕? 나 아직 안 죽었어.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. 화물을 호위하십시오.
깃털로 깃털로 강 만드는 소리 하고 있네.
나 위도로 바꿀까?
맘대로 해.
내 의지를 느껴봐라.
나이스.
위치 변환기
응.
Personne n'échappe à mon regard.
아니, 저 악세사리 방패 들고 있는 캐릭 왜 하는 거지, 자꾸?
브리기테?
어. 저거 개 빨리 깨지던데. 우리 뒤에 자리야 있다.
피해가 복구하는 중.
아, 그러네.
아이고.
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.
아, 양쪽에서 둘러가지고 뒤졌네, 나. 어차피 자탄에 안 먹히겠지?
일이 계획대로 풀리지 않아.
위도우 컷?
나이스.
가정의 의무를
근데 쟤네 둠피랑 듀오라서, 오, 나이스.
아,
오빠 좀 힘들 수도 있어.
딱 듀오면 뭐 어쩔 건데.
파괴의 힘이다.
나는 너랑 듀오거든?
화물을 움직여.
난 모이라라서.
화물이 차질 없이 운송되고 있어.
2층에 겐지 있거든? 2층에 겐지. 나 뒤에 힐 좀, 나 뒤에 힐 좀, 뒤에 힐 좀.
널 치유할 것.
2층에 자탄이랑 둘 다 있어.
저격수다.
어, 쉣.
화물이 우리가 바라던 아싸.
아, 나, 잘못 들어왔어.
괜찮아, 너 죽이려도 없어. 있네?
뭐라고? 죽일 애 없다고?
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.
있네, 이러고.
뭐야. 아, 씨발, 나 둠피한테 멍 때리다.
거기 안녕. 내가 봐도
아, 두 번째 부활. 딱 캐리했다.
나이스.
치유가 필요.
야, 씨발. 나한테 더 야, 윈스킵, 윈스킵. 나이스.
다들
야, 위도 어딨어?
너 정면 안에.
또 다쳤어? 어떤 느낌이지? 이게 널 회복시킬 거야.
왼쪽에 봤어, 왼쪽에 봤어.
야, 야,
나 부족해, 나 부족해, 나 부족해. 나이스.
나이스.
나 부족해, 이지래. <laughs>
<laughs> 네, 나쁘지 않아. 충분했어.
나이스, 우리 위도우 나오니까 이기는구만.
정말 탱 하다 딜러로 바꾸니까 이렇게 안 치유가 됩니다. 픽 자유롭게 해줘야 돼 이거. 아, 이거 전에 위도우도 잡았는데. 아, 아깝다. 저 위도우 잡는 것도 나왔어야 되는데. 그게 더 간지였는데.